그 사람은 솔직한 사람이었어요. 그 사람은 솔직한 사람이었어요. 다른 날하고 다를 것 없는 평범한 저녁이었어요. 제가 좋아하는 식당을 가고 힘들었던 제 하루를 유심히 들어주고. 아니다. 분명 그날 그 사람 달랐어요. 근데 상관없었어요. 그 사람 그러는 거 익숙하니까. 약간의 멀어짐, 약간의 차가움. 그 정도는 참을 수 있잖아요. 그날은 춥지도 덥지도 않은 게 애매하고 답답해서 집에 빨리 들어가고 싶었어요. 급하게 서두르는 나를 그 사람이 붙잡았는데 울고 있었어요. 다른 사람이 보고 싶다면서. 그래도 상관없었어요. 그 사람은 감정 기복이 심하고 변덕스러운 사람이니까. 일주일만 더 같이 나랑 시간을 보내자고 했어요. 분명 아직 나를 사랑하고 있고 나를 떠나지 못할 거라고 믿었어요. 약속했던 일주일이 지나고 마지막 날 그 사람이 데려다 줬어요. 집 앞에 다가와서 미안하다, 그만 가보겠다는 그 사람한테 어차피 나도 살 게 있으니까 저 앞까지 같이 걸어나가자고 했어요. 아무것도 살 거 없었는데. 믿을 수가 없었어요. 사랑이든 정이든 의리이든 나는 아무 상관없는데 그냥 같이 있기만 하면 되는데. 그 사람이 사라지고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주인공은 내가 아니구나. 그 사람의 인생에서 나는 스쳐 지나가서 얼굴도 기억 안 나는 조연일 뿐 아름다운 로맨스 영화의 여주인공은 따로 있구나. 그 사람도 그걸 부인하지 않았어요. 그는 제게 솔직한 사람이었으니까요. 그 사람은 솔직한 사람이었어요.